슈퍼멘탈 수로보니게 여인. 예수께서 두로 지역으로 가셨다. 그때 악한 귀신 들린 딸이 있는 한 여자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다. 그 여인은 그리스 수로보니게 출생인데 자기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달라고 예수님께 간청하였다. 그런데 예수께서 그 여인에게 말씀하셨다. 자녀들을 먼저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들이 먹을 빵을 집어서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만약 내가 이 말을 들었다면 너무나 상처받아 집으로 돌아갔을 것 같다. 세상에 나를 개라고 부르다니 너무한 것 아니야? 거기다 내 딸을 고쳐줄 생각이 전혀 없구나. 하지만 수로보니게 여인은 물러나지 않았다. 그녀는 아마도 숨을 한번 크게 내쉬고 예수님께 다시 말하였을 것이다. 주님, 그러나 상 아래에 있는 개들도 자녀들이 흘리는 부스러기는 얻어먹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신을 무시한 예수님의 말에 개의치 않는다. 그녀는 오직 귀신 들려 고통받는 딸이 치유받기를 원한 것이다. 수로보니게 여인이 딸을 사랑하는 마음이 강한 멘탈로 이어짐을 엿볼 수 있다. 그녀는 예수님이 상처 주는 말을 해도 중심을 지키며 다시 예수님께 지혜롭게 자신의 딸을 고쳐달라 요청한 것이다. 여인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은 말씀하신다. 네가 그렇게 말하니 돌아가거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다. 그 여자가 집에 돌아가서 보니 아이는 침대에 누워있고 귀신은 이미 나가고 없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신의 딸을 사랑하였다. 그리고 그녀가 바라는 것은 오직 그녀의 딸이 치유되는 것이었다. 그녀는 예수님이 치명적으로 상처 주는 말에도 물러서지 않고 중심을 잃지 않고 예수님께 끝까지 도움을 구했다. 그 결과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은 치유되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상처받는 말과 상황들을 만난다. 하지만 그 어떤 상황에도 중심을 잃지 않고 뒤로 빠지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사람들이 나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한다고 내가 하려던 일을 포기하지 마라. 다른 사람이 나에게 상처 주는 말에 신경 쓰지 마라. 이는 내가 중심을 유지하지 못하게 하여 나를 바깥으로 끌어내고 고통받고 상처받게 꼬여내는 것이다. 내가 중심을 유지하고 정신을 차리고 끌려나가지 않으면 나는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자신이 왜 예수님께 왔는지를 생각하고 기억하며 자기 일을 끝까지 해낼 수 있다. 그리할 때 우리는 슈퍼멘탈을 유지할 수 있다.